매년 겨울 군 장병 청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사랑의 선물 손난로 전달식이 교단 군선교 관계자와 군목 등 현장 사역자들이 함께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사랑의 손난로는 군장병들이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변함없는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것에 근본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물품 전달을 넘어 복음이 필요한 장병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효과적으로 전하는 전도 수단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정말 수고해 주시는 우리 군목 목사님들, 사역의 현장에 서 계시는 우리 모든 분들, 정말 이 따뜻하신 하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요, 우리 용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정말 대해주시고, 그래서 손난로를 뛰어넘는 인생의 영원한 난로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역사가 우리 총회의 이와 같은 사역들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군목단 성동준 목사는 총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성 목사는 청년 선교의 핵심 현장인 군부대에 전해지는 손난로가 장병들에게 큰 격려와 위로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군선교의 열기가 현장이 많이 식어졌다고 하지만 저는 특별히 오늘 사랑의 손난로를 통해서 우리 정말 다시 한번 군선교 현장이 뜨거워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거 흔들어야 되거든요. 흔들려면 저희 군목 혼자는 조금 힘듭니다. 우리 총회 군선교부하고 우리 총회 군선교 지회에서 전국에서 또 열심히 또 도와주셔서 현장에서 더 치열하게 움직이면서 저희가 군선교 현장 더욱더 온기를 불어넣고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현장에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약 이만 개 분량의 사랑의 손난로는 육해공군 해병대의 예하부대와 군인교회 스물두 곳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온기가 열다섯 시간 지속되는 대용량 손난로가 혹한기 군장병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